네, 이어 열린 상임위 심사에서는 아동수당을 체크카드로 지급하기 위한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다만 자유한국당에서 그동안의 추진 과정에 대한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이어서 홍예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견도 들어보지 않고 또 저희 의회도 소통도 되지 않고
아동수당을 체크카드로 지급하기 위한 조례안이 시의회 상임위원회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성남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는 아동수당 상품권 지급, 아동수당 플러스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례안에는 소득 기준과 관계없이 만 6세 미만 아동에게 인센티브 10,000원을 포함한 11만 원을 지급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현금 수급자와의 형평성 및 상품권 사용 제한에 따른 불편을 보상하고자 10,000원의 인센티브를 추가 제공하며 이를 통해 상품권 사용 확대와 경제 선순환 및
어떤 게 그 영세 상인들
다만 심사 과정에서 추진 과정이 미흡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검토나 어떤 그런 뭐 혹여나 있을 부작용에 대한 부분은 하나도 검토되지 않고 그냥 너무 일방적으로 그냥 날짜에만 맞춰서 뭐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요건 조금 사실 많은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앞서 시는 체크카드 운영 사업자의 신한카드사를 선정하고 전산망 구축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협의는 이르면 8월 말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상임위를 통과한 성남시 아동수당 조례안은 오는 27일 열리는 제2차 본회의에서 최종 심사를 거치게 됩니다. ABN 뉴스 홍예림입니다.